시티즈 에픽에서 공짜로 뿌리는 건 쓸만한가요? 창작마당 못 쓰는 것 같은데. 예, 말씀하신 대로 창작마당을 못 쓰기 때문에 쓸만하지가 않아요. 안녕하세요. 바다나들목입니다. 시티즈를 바닐라로 하는 게 괜찮진 않으니까, 물론 좀 규모가 있는 유명한 모드 같은 경우는 별도로 스팀 창작마당 말고도 따로 파일을 받아가지고 시티즈 설치 장소에다가 복사해놓고 뭐 그런 작업을 하면 모드를 쓸 수도 있긴 한데, 일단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자동 업데이트도 안 되고요. 그 적용하는 방법이 쉽지도 않고, 그런 큰 모드들은 이제 그런 걸 할 수가 있는데 작은 모드들 구독을 못 하잖아요. 에셋도 구독을 못 하고 엄청난 말 그대로 양의 종류의 모드와 에셋들이 스팀 창작마당에 올라와 있는데 그거를 못 쓰면은 조금 아쉬우니까. 솔직히 저는 이 게임은 모래나들목만큼은 모드 없이 에셋 없이 하는 걸 컨셉으로 잡고 있지만은 어, 여러분들이 게임을 즐길 때는 스팀 창작마당과 함께 하는 게 좀 가치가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공짜로 주더라도 에픽게임즈 조금 메리트가 없다. 아 근데 어차피 공짜니까 받아서 한번 내가 이 게임하고 맞나 그런 거를 체크하는 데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. 어차피 무료니까. 일단 에픽게임즈에서 무료로 주는 걸 받으시고 어, 이 게임이 괜찮은 것 같아, 할만해, 그러면은 스팀에서 사는 거죠. 다이렉트 게임즈나. 어차피 할인하면은 그렇게 부담 가는 가격은 아니기 때문에.